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백반라이프TV MC 이다연입니다. 코로나19로 길어지는 사회적 거리두기로 인해 저를 포함하여 모든 분들이 힘드실 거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겨내시리라 믿고 오늘도 김낙완 소장님과 함께 핸드투헬스 시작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낙완 소장님.
네, 안녕하세요, 다현씨. 이 시간은 금방 끝날 것 같은 코로나가 길어만 가면서 방콕만 하시는 시청자분들께 홈트레이닝, 일명 홈투할 수 있는 MS 체조로 구성해 보았습니다.
네, 소장님 맞습니다. 코로나로 인한 활동 제약이 너무 많아서 저를 포함한 시청자분들께 많은 도움이 될 것 같네요. 그러면 지금부터 김 소장님과 함께 집에서 간단히 진행할 수 있는 MS 체조 홈투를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이 시간은 홈투 시간 한번 알려드려 보겠습니다. 가수 현진영이라는 분께서 했던 그 율동을 제가 한번 발췌해와서 한번 구성해 보았습니다. 하는 방법은 만세한 상태에서 나의 왼다리가 올라가면서 손이 내려간다, 교차하면서 내려간다. 또 오른쪽 다리도 똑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는데 서서 하는 것보다는 내 몸이 좌우 좀 크게 움직여 주시는 게 더욱더 좋습니다. 이 운동은 가장 좋은 방법은 전신운동이지만 특히 복부 비만에 가장 효과적인 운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는 방법 제가 한번 천천히 한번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만세! 그러면서 왼다리가 올라오면서 교차합니다. 또 반대로 오른쪽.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진행하면 됩니다. 횟수는 상태에 따라 다르겠지만 거의 다 한 30, 40대를 기준으로 하게 되면은 한 20번 정도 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우리 다현 씨가 한번 진행하는 거로 한번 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부터 다현 씨가 한번 동작을 한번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요. 만세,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자, 호흡. 둘. 오케이. 자, 어떠셨습니까?
네, 잠깐 했는데도 열이 올라오는 게 정말 좋은 운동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핸드투헬스 MS 체조 무릎 가슴 잡기였습니다.